이거를 항상 안 물어볼 수가 없는 질문인데요. 인프런에 이제 강의를 올리셨잖아요. 그래서 수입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혹시 조금 들어볼 수도 있을까요?
어, 네. 뭐 연봉 일억 이상?
와.
연봉 일억보다 많이 이상인 것 같은데.
안녕하세요. 컴공선배 제리입니다. 자, 오늘은 iOS를 공부하셨다면 모르면 간첩인 iOS계의 마더 테레사 앨런이 이 자리에 와주시게 되었습니다. 아주 귀한 발걸음을 해주셨는데요. 분명히 iOS 개발을 해보셨다면 모르는 분이 안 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신 분이 혹시라도 있을 수 있으니 한번 자기소개를 직접 듣고 어, 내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iOS 개발자 앨런이라고 하고요. 현재는 이제 iOS 개발자이자 인프런에서 iOS 개발을 가르치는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간단하게는 뭐 이 정도 소개를 해드리고 나중에 또 차차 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뒤 영상을 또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 혹시 예전에 컴공선배 채널에 직접 댓글을 달아주셨던 것 같은데 혹시 본인 등판이 맞으신가요, 그게?
네, 맞습니다. <laughs> 네, 사실 이제 저도 여기 나오게 될 줄은 몰랐고요.
아...
그때 당시에는 그 댓글을 달았던 계기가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. 그분이냐고, 그 컴공선배 채널에서 봤다고 이제 말씀해 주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음. 계속 너무 많은 질문을 받다 보니까 <laughs> 제가 그 언젠가 한번 댓글을 달아야 되겠다? 그래야지 오해가 없어지겠다는 생각을 조금 해가지고 본인 등판을 했었습니다.
예, 닉네임이 아무래도 어, 겹칠 수 있다 보니까 저희 피디님이 딱 보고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. 역시 댓글을 다 모니터링하고 계신. 그리고 저희가 촬영 전에 이제 잠깐 간단히 저희 얘기 나눴을 때 비전공자 경영학과 출신이시라고 했는데 지금 완전 iOS계의 신급이시잖아요.
신은 아니요.
<laughs> 네.
네, 신은 아니고요.
유명세로는 이제 신일 수도 있다. 뭐 연예인.
그건 아니고 이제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조금 알려진 것 같고요.
네.
아무래도 이제 조금 쉽게 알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조금 알려진 것 같긴 하지만 여전히 저도 이제 개발자로서는 이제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 여전히 이제 좋은 개발자가 되기 위해서 매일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여쭤보고 싶었던 게 어떻게 하다가 개발자라고 하는 커리어 패스를 선택하게 되셨는지.
일단은 뭐 사실 이제 그 얘기를 하자면 조금 길긴 한 것 같아요. 저의 꿈은 사실은 이제 창업을 하는 거였거든요. 창업을 해가지고 앱 서비스도 출시한 적이 있었고요. 물론 이제 앱 서비스도 출시하고 뭐 다른 서비스도 해보고 <laughs> 여러 가지 창업을 했었는데 사실 다 망했습니다. 다 망해서 네. 사실 가장 마지막 수단이었던 것 같아요. 어떤 아이디어가 떠올라서 그 앱을 만들고 싶은데 꼭 이걸 가지고 창업하면 내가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겠다라는 이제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돈을 다 썼으니까 마지막 수단은 이제 제가 배우는 거였던 것 같아요. 그때 당시에 창업했던 거 일단은 다 정리를 하고 비전공자로서 이제 학원에 들어가가지고 개발을 이제 처음부터 배우기 시작했습니다.
아니, 안 그래도 오늘 모시기 전에 제가 또 이런저런 자료들을 조사를 했는데 작성해주신 책을 이제 보면서 써주신 스토리를 딱 봤을 때 해당 학원에 가서 교육을 받았지만 진도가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기도 했었고 아, 내가 이걸 따라갈 수 없는 게 내가 개발을 막 못하는 걸까? 이게 내 적성에 안 맞는 걸까? 이런 생각이 드시다가도 스스로 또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시면서 내가 이제 개발에 익숙해지는 그런 스토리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, 어떤 단계일 때 학원에 가는 게 정말 좋다, 그 전에는 뭐 어떻게 학습을 스스로 하는 게 좋다, 이런 팁들도 혹시 뭔가 얘기해 주실 게 있을까요?
일단은 무작정 학원에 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렇게 속아서 갔거든요.
네.
하던 스타트업에서 이제 팀을 나오기로 하고 그만두고 다음날 이제 학원으로 갔거든요. 그러니까 완전 이제 코딩이라는 것 자체를 모르고 no base 상태로 갔었어요. 한 일, 이 주까지는 뭐 어, 그래도 나 좀 맞나 보다, 나 잘하는가 보다 이러고서는 이제 했었는데, 정말 이 주 이후부터는 이제 매일 고민이 됐던 것 같아요. 진도는 너무 빠르고 대부분의 수업 내용들을 거의 다 이해를 못하고 앞에서 강의를 하시지만 하나도 이해를 할 수가 없었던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프로젝트 순간이 다가왔는데 너무 두려운 거예요, 사실. 다른 친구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잖아요. 너무 많은 고민을 하게 됐었고, 그만둬야 되나? 어, 나의 적성이 아닌가 보다. 내가 이제 마지막 꿈을 위해서 다 포기하고 이것까지 배우자고 왔는데 나이도 그렇게 먹어가지고 이제 왔는데 이게 내가 지금 뭐 하는 짓인지 사실 이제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뭐 다행히도 같이 팀 프로젝트를 했던 친구들이 착해가지고 좀 많이 도와줬어요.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도와줘가지고 어 이런 건가 보구나 하고 이제 조금씩 알아가다가 그러면서 뭔가 문제를 하나 해결하려고 밤을 새고 그렇게 되면서 하나하나씩 문제를 제가 해결해 가게 된 거예요. 이 개월 동안. 그러니까 그게 이 개월 동안 쌓이니까 사실 많은 문제들을 해결하는 게 됐고 갑자기 이제 코딩이 재미있어진 거죠. 그 이후에는 이제 학원을 졸업하고 나서 처음부터 다시 다 독학을 했어요. 앞에 과정들 몇 개월 동안 진행됐던 내용들 하나도 이해를 못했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 다시 공부를 하고 뭐 이제 해외 강의도 찾아보고 해외 서적들도 찾아보고 그렇게 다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
근데 이게 들어봤었을 때 되게 어려움을 느끼다가 이제 실전 프로젝트에 들어가게 됐을 때 팀원분들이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진도를 따라잡게 된 케이스이신 거잖아요. 근데 만약에 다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팀이었다면 이걸 따라가지 못했을 텐데, 그러면 포기하셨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그런 분들한테는 혹시 뭔가 얘기를 해주신다면 어떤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?
프로젝트까지는 한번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프로젝트를 해보는 게 제 경험에 있어서는 정말 중요한 이제 계기가 되었던 사건인 것 같긴 하거든요. 사실 코딩이라는 게 그 여러 가지 이론들을 이해하지 못해도 만들어낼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코드를 백 퍼센트 이해하지 못해도 구글링을 통해서 검색해서 복사 붙여넣기 한 코드들이 동작하게 만들 수 있고, 동작하다 보면 또 재미있어지고, 그러다 보면 또 이해하는 게 한두 개씩 늘어나고, 가급적이면 그래도 프로젝트를 한번 경험해봐야, 뚫고 나아가봐야 다시 돌아와가지고 이제 예전에 이해하지 못했던 개념들을 다시 한번 살펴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
너무 힘들어서 프로젝트를 정말 포기하고 싶을 만큼 멘탈이 약해져 있을 때라도 어떻게든 프로젝트를 하나 끝내보고 나서 판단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다. 근데 저는 들으면서 저도 공감이 되긴 하지만 제가 어려운 질문을 드린 것 같기도 해요. 왜냐면은 같은 팀을 누굴 만나냐에 따라서도 사실 이 프로젝트를 끝까지 끌고 갈 수 있냐 없냐, 혹은 말씀 주신 것처럼 내가 혹시 피해는 되지 않을까? 근데 팀원들도 다 뭔가 비슷한 느낌이라서 서로 도와주기는 좀 어렵고, 이 상황에서 뭔가 탈피할 수 있는 무언가 멘탈 강화법이나 이런 거라도 있을까 싶은데.
솔직히 말씀드리면 멘탈 강화법은 없는 것 같고, 일단은 예습을 조금 하고 가셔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저도 약간 학원의 마케팅의 피해자였던 것 같거든요, 사실은. <laughs> 학원을 졸업하면 개발자가 될 수 있다, 한 일 점 오 년 차 정도의 개발자는 될 수 있다라고 대부분 이제 그런 식으로 마케팅을 하고 있고, 제가 다니는 학원은 정확하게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요. 일 점 오 년 차의 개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마케팅 했었는데, 그건 절대 아니고, 일단 최소한 프로그래밍 언어의 문법 정도는 익혀가는 게 좋고, 만약에 이제 그것까지 했다면 그래도 조금은 프레임워크 같은 것들 다뤄보면서 어느 정도 만들어보는 것까지는 해보고 가셔야지 학원에 갔을 때 어려움 없이 잘 지나가게 되실 수 있는 것 같아요.
어, 그러면 그 학원에서 배우셨던 플랫폼도 iOS셨던 걸까요?
네, 맞아요. 제가 창업하려고 했던 서비스가 iOS 유저들한테 조금 더 가까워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배워야 되는 것도 명확했던 거죠. 그렇게 시작하고 지금까지 iOS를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
어떤 걸 만드시려고 했었는지, 예, 그거 물어봐도 되나요?
핀터레스트 비슷한 종류의 앱이었었어요. 패션이라는 거에 조금 특화시켜가지고 그런 게 조금 있었습니다.
아, 이게 또 여쭤본 게 창업을 되게 여러 번 시도하셨었잖아요. 제가 창업자분들을 이렇게 막 만나면서 얘기를 나누다 보면은 내가 어떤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지 않더라도 내가 생각하던 그 아이디어는 언젠간 난 무조건 할 거다라는 게 꼭 마음속에 있으시더라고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예, <laughs> 궁금해가지고 여쭤봤는데,
모르겠지만 뭐 한 일 년 뒤, 이 년 뒤쯤에는 또 이제 그런 창업자로 또 이름이 알려질 수도 있지 않을까? 저는 그렇게 꿈이긴 하죠.
제가 제일 궁금한 게, 저도 어찌 보면 이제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잘 안 되는 경험을 몇 번 겪는다면 다시 한번 시도해보겠다라고 하는 거에 망설임이 있을 수 있는데, 계속 달려갈 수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가 제일 궁금하거든요.
두려움보다는 깨달음인 것 같아요. 대부분의 창업가들이 처음에 이제 실패하는 이유가 내가 팔고 싶은 물건을 만들게 되거든요. 그거를 사달라고 강요를 하죠. 잘 안 팔려요. 창업을 여러 번 하다 보면서 깨달은 거는 내가 팔고 싶은 물건을 만드는 게 아니고 많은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를 정확하게 캐치해서 만들어야지 팔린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깨달음들이 이제 생겼을 때 다음에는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원동력이 생기는 것 같고, 제 의식적으로는 저는 이미 성공한 사람이다라는 거를 이제 계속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. 그거를 포기하지 않고 계속 추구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지금은 이제 과정이라고 믿는 거죠. 제가 아는 동생들, 친구들이 이제 저한테 했던 말이 있는데, 너는 뭘 해도 됐을 것 같긴 하다. 왜냐면 될 때까지 했을 거기 때문에.
그러면은 지금 얘기 들어봤을 때 지금 만들려고 하시는 그 서비스 자체를 내가 스스로 만들어야겠다, 학원에 가시고 독학도 하시고 이렇게 된 건데, 지금 사실 그 서비스를 하고 계신 게 아니라 강의를 하고 계신 상태잖아요. 어떻게 하시다가 지금 강의 쪽에 뭔가 발을 담그신 건지.
정확하게 말하자면 먹고 살기 위한 몸부림이었어요. 삼 년 전쯤에 첫 강의를 제가 출시를 했었는데 iOS 분야에서도 어떤 분야를 제가 되게 깊게 공부를 했었어요. 비전공자인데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그 주제만 가지고 한 삼 개월 정도를 공부를 했었었어요. 그러니까 뭐 해외에 있는 강의도 다 찾아보고 해외에 있는 서적도 다 찾아보고 그것까지 해서 이해가 잘 안 되니까 다른 언어로 쓰여져 있는 다른 책들도 찾아보고 그 주제만 가지고 한 삼 개월 정도를 공부를 해보니까 이제 느낌이 왔죠. 내가 이 주제만큼은 뭐 오 년 차, 십 년 차보다 더 잘 알겠다. 그거를 처음 이제 강의를 출시를 하게 됐었고 그때 수강평이 이제 계속 좋게 거의 이 년 정도 유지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강의를 통해서 제 이름을 조금 알리게 됐었고요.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부트캠프에서 특강 강사로도 초빙을 해주시기도 하고 출판사에서 그거 관련돼서 계속 책을 쓰자고 연락도 왔었고 과외도 하게 됐었고 배우신 분들이 또 친구분들 소개시켜 주시고 과외로는 직장인분들 정도로 이제 먹고 살 수는 있는데 돈을 좀 모아야 창업을 할 수 있을 거잖아요, 다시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노하우들이 조금씩 쌓이고 찍어서 올려볼까 이런 생각을 조금 했던 것 같아요.
어떤 강의평을 봤을 때 가장 보람차셨는지
항상 감사한 마음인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가 좋아하는 수강평은 자신감이 생겼다인 것 같아요. 그동안에 개발이 어렵게 느껴졌고 아무리 찾아봐도 이해를 못하던 개념이었는데 이거를 보고 정확하게 이해하게 됐고 내가 앱 개발하는 게 재밌어졌다. 그런 게 가장 보람 있는 수강평인 것 같습니다.
많이 남겨주세요. 이거를 항상 안 물어볼 수가 없는 질문인데요. 인프런에 이제 강의를 올리셨잖아요. 그래서 수입이 굉장히 많으실 것 같은데 혹시 조금 들어볼 수도 있을까요?
어, 네. 뭐 연봉 일억 이상?
와,
연봉 일억보다 많이 이상인 것 같은데
와, 저 지금 바로 강의 좀 <laughs>
그거를 떠나서 이제 제가 어쨌든 가지고 있는 꿈은 또 다른 꿈이 조금 있다 보니까 그 전까지 돈을 열심히 모아서 <laughs> 다시 도전을 해야 되겠죠. 지금 단기간에 이 수익들이 물론 이제 너무 감사하고 이제 좋은 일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이거에 대해서 대단하다고 생각하진 않는 것 같아요. 금방 또 없어질 수 있고 여러 가지 측면에서.
강의를 올리시는 것마다 그래도 되게 잘 되고 있잖아요. 혹시 이쪽으로 계속 팀을 키워가야겠다 이런 생각은 아예 안 드시던가요?
어, 가끔씩 들죠. 근데 뭔가 이제 아직까지는 뭔가 그 꿈을 포기하지 못한 것 같아요. 처음 제가 개발을 배우고자 했던 아이템. 근데 뭐 항상 주변의 친구들이 이제 꼬시죠. 학원, <laughs> 학원 만들자. 그런 친구들도 있긴 한데, 이제 저는 이제 완전 초급자들 분들 위주로 이제 가르치지만 다른 이제 부트캠프를 정말 운영하셔가지고 많은 취준생들을 교육하시는 분들이 또 너무 좋은 커리큘럼으로 이미 교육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다른 약간 차원의 문제인 것 같아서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긴 합니다.
새로운 프로젝트로 창업해서 지금 연봉에서 삼분의 일로 줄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계속해서 유지하기 대 지금 그대로 점진적으로 성장하기.
네.
근데 저는 첫 번째인 것 같아요.
와.
그게 재밌는 것 같아요. 일단 내가 만든 서비스를 남들이 써준다는 거, 그리고 뭔가 내 아이디어로 이런 걸 만들어냈을 때 그 희열이 되게 큰 것 같은데, 그래서 뭔가 아직 그 끈을 놓지를 못하는 것 같고, 사실은 지금은 더 이제 좋은 무기를 얻었잖아요. 개발을 내가 할 수 있으니까. <laughs> 일단은 돈을 많이 안 쓰고 내가 개발할 수 있으니까 더 하고 싶은 것도 있긴 있어요.
음.
아까 다른 강의들도 다 보신다 했잖아요. 혹시 라이징 캠프도 보셨나요?
아, 라이징 캠프는 못 봤어요. 네네.
음.
알, 알고 계시더라고요, 라이징
저,
알죠, 알죠.
캠프를.
아, 알, 아세요? 음.
네네. 라이징 캠프를 수강하고 오신 분도 계셔가지고,
어, 진짜요?
아, 그래요?
수강생분 중에.
어.
네네.
어.
또 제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. 어쨌든 간 저는 개발이 뭔지를 깨닫는 거, 그리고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수준을 만들어 드리는 걸 일단 저의 첫 번째 목표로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 배우시는 분들은 일단은 앱 개발이 뭔지, 그리고 내가 만들고 싶은 어떤 게 생기면 그것들 만들 수 있는 수준까지는 만들어 드리는데, 실제로 뭔가 그런 프로젝트를 경험하고 또 다른 차원이라서 이제 기회가 되면 부트캠프 가는 것도 저는 추천을 드리기 때문에. 근데 또 이제 재밌는 거는 기본기가 정말 중요하다. 제 수강생분들 중에 오 년차, 칠 년차도 있고요. 뭐 십 년차도 있어요. 근데 와서 되게 만족을 하고 가시거든요. 뭔가 이제 기본기가 안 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은 <laughs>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앱은 뚝딱뚝딱 만들어낼 수 있지만 실제로 이게 왜 이렇게 만들어야 되고 A라는 이론이 있고 B라는 이론이 있으면 여기서 내가 B를 선택해야 되는지 이런 거를 이제 판단을 못 하시는 분들도 있고, 왜냐면 그냥 이제 관성에 젖어가지고 그냥 무조건 개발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일, 이 년 차 현직자분들도 되게 많아요. 실제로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해서 취업은 했는데 갔는데 회사에서 코드가 잘 안 읽히는 거죠. 문법 기본기 같은 것들이 잘 안 되어 있어서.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. 제 수업에 약간 한 가지 차별점이라면 일단은 그냥 문법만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실제로 내가 코드를 쳤을 때 이게 메모리랑 씨피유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를 제가 다 연관지어서 알려드리거든요. 그런 거를 이제 조금 차별점으로 알려드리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모르시는 비전공자분들이 많죠. 저도 그랬었고.
아, 그러면 제가 진짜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, iOS 개발 쪽에 계신 분들 닉네임이 좀 앨런이신 분들이 좀 계시더라고요. 제 진짜 지인분도 또 앨런이 계시고 이래서. 그래서 혹시 닉네임이 앨런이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많은 분들이 가끔씩 이제 뭐 앨런 튜링 뭐 이런 거 아니냐? 뭐 이런 <laughs> 말씀 해주시는데 그런 건 아니고, 사실 이제 제가 중고등학교 때 농구를 너무 좋아했었어요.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엔비에이를 <laughs> 너무 좋아했었는데 그 농구 선수 이름이 앨런 아이버슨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대학교 오면서 이제 영어 닉네임을 정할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이제 앨런이라고 그걸 그냥 따라서 <laughs> 만들었었고, 그게 이제 우연찮게 또 지금까지 오게 됐습니다.
이게 iOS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되면 그런 건 아니고 농구 선수를 좋아해서 <laughs> 뭐 예민한 얘기일 수 있겠지만 그냥 막 해보겠습니다.
농구 선수 이름.
애플에서 굉장히 독자 노선을 많이 가고 있잖아요. 혹시 일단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나요? <laughs> iOS 개발을 네이티브로 내가 계속 공부를 하는 게 나을지 아니면 크로스 플랫폼을 좀 더 공부하는 게 나을지 이런 걸 혹시 어떻게 바라보시는지도 들어볼 수 있을까요?
두 가지 관점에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,
이렇게 에이아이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뭔가 시장에 퍼져나가고 있는데 그래서 뭐 개발자를 대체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주제로도 되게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iOS 개발자로서 이러한 트렌드를 보고 어떻게 대응하고 있어야 되는가?
사실 많은 질문을 받습니다. 이제 개발자 일자리가 없어지는 거 아니냐, 이제 이런 질문을 많이 받는데, 실제로 이제 챗 지피티를 조금만 써보면 참 이 친구가 멍청하다고 느끼는 부분들도 많이 있어요. 저도 이제 에이아이가 조금만 더 발전을 하면 디자이너가 앱 디자인 하는 것처럼 디자인만 해놓고 그거를 이제 지피티 같은 거에 이제 플랫폼에 물어보면 코드를 짜줄 것 같긴 해요. 그런 시대가 오 년 안에 올 거라고 생각하긴 합니다.
혹시 이 책을 뭔가 이벤트로 이렇게 해준다거나 그런 것도 <laughs> 가능하실까요?
네. 네, 당연히 이제 해드려야 되고, 제가 사비로 몇 권 안 되지만 사비로 제가 이 책을 일단은 구독자분들한테 이벤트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와.